물고기가 새끼를 참 많이 낳았어요. 한 3, 40마리 난 것 같은데. 보이시죠? 저 조그마한 새끼들이 전부 다 이 물고기가 낳은 거예요. <clears throat> 이 물고기가 이 병이 자주 나더라고요. 참 물고기 병 나가지고 요거를 사다가 넣었어요. 이 저 파란색 뚜껑으로, 녹색 뚜껑으로 한 뚜껑 이거를 넣었더니 한 이틀 3일이면 싹 나서 버려. 신기하더라고 참. 그리고 물은 <clears throat> 그 정수기에서 물을 받아서 이렇게 하루 정도 이렇게 놔뒀다가 물을 한 3분의 1 정도 빼서 바꿔주고, 한 마리도 안 죽고 잘 살아요. <clears throat> 저거 이 몰리가 뭐냐면 요거 하얀색, 그 다음에 어디 갔어? 달마시안처럼 생긴 거 있어요. 달마시안처럼 이렇게 무늬가 요거 괴롭히는 거 봐. 저 하얀색 저 요 달마시안처럼 생긴 이게 몰리인데요. 저게 새끼를 낳았어. 저게 두 마리에 15,000원인가? 두 마리에 15,000원인가? 저 굉장히 비싼데 저기 새끼를 많이 낳았어요. 요 달마시안 저게 암놈이고 요 하얀 게 순놈이고 요거 <clears throat> 굉장히 비싼 물고기. 요것도 비싼 물고기예요. 꼬리 좋아. 아, 정말 신기해. 저 새끼. 와, 물고기 새끼. 처음에는 아주 작아가지고 저기 그 물고기 부화하는 통이 따로 있어요.
거기다 넣어놓으면 거기서 알을 낳는데 거기서 한 며칠 놔뒀다가 금방 커요, 새끼가. 며칠 놔뒀다가 이렇게 풀어줬는데 그러면 못 잡아먹어. 근데 처음에 낳았을 때 잡아먹는데요. 새끼가 작아서, 너무 작아서. 그리고 물고기가 눈이 안 좋기 때문에 그게 새끼인지도 모르고 그냥 잡아먹는다 하더라고. <clears throat> 다음에 또 보내드릴게요.